이른바 싱크홀, 즉 땅 꺼짐 사고 위험이 있는 지하 공동이 대구 도심에 이백 개 넘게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삼분의 이는 지표면과 가깝고 면적도 커서 즉시 복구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오 년에 한 번씩 지하 안전점검을 하도록 법이 바뀌고 처음 이루어진 조사인데 보강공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도로 가운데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고 사방에 위치 표시와 숫자가 적혔습니다. 인근 왕복 팔 차로 도로 중간에도 또 다른 도로 갓길에도 같은 표시가 있습니다. 이 콘크리트 아래에 빈 공간, 공동이 있다는 뜻입니다. 대구 도심 땅 밑에 지반 침하 위험이 있는 공동 이백사 개가 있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구군별로 적게는 일곱 개에서 오십 개 넘게 나온 곳도 있습니다. 대구교통공사와 대구시 상수도 사업본부가 도시철도 일, 이 호선이 지나는 도로와 직경 오백 밀리미터 이상인 상수도관이 매설된 곳 일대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조사는 지난해 오월부터 팔 개월 동안 전자파를 쏴서 땅속 구조를 확인하는 지피알 탐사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확인된 공동의 삼분의 이 이상이 즉시 복구가 필요한 긴급 등급으로 분류됐습니다. 공동의 위치가 지표면과 아주 가까이 있거나 면적이 사 제곱미터를 넘어서 땅이 꺼질 위험이 큰 경우입니다. 이런 결과는 올해 일월 대구시와 여덟 개 구군에 통보됐습니다. 하지만 보수공사가 이뤄진 곳은 남구 일부 구간뿐입니다. 보수 계획조차 세우지 못한 구군이 많습니다.
관리 주체에서 지금 검사만 하고 복구는 지금 저희한테 넘기는 상황이어가지고 일단 그것도 지금 건설과랑 상수도랑 시랑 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당장 한두 달 뒤면 여름철 집중호우기입니다. 공동이 발견된 도로 주변에는 대규모 아파트 건설공사나 노후 수도관 정비 작업이 진행 중인 곳도 있습니다. 지반이 약해져 땅속 공동이 지금보다 더 커지거나 땅꺼짐 사고로 이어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상하수도관의 노후화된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공사를 위해서 되메우기에 제대로 불량하게 된 부분, 이 부분들은 이제 싱크홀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예고 없이 또 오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매일매일 마치 도심의 지뢰밭 위를 다닌다라고 할 정도로 위험성이 높거든요.
자칫 큰 인명피해를 불러올 수 있는 땅꺼짐 사고, 법을 새로 만들고 세금을 들여 도심 곳곳을 조사했지만 위험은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